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재희네 다육에 또 왔어요. 이렇게 국민이 군생들 아주 큼직큼직한 것도 많고 물도 곱게 들었어요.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보실게요. 이건 뭐가 15,000원짜리네요. 운들라타 이름이 운들라타인데요. 예, 희귀해요. 보시면은, 자, 여기 아마 이거 꽃대가 나왔던 자리 같아요. 아주 이거 두툼하고 막 땅땅해요. 이렇게 목대도 좋고 뭐가 희한한 아이가 운들라타. 자, 15,000원 합니다. 네, 목대도 좋고 그래요 정말. 러우 생글이고요. 러우 생글, 자, 얼마인가요? 15,000원 하네요. 15,000원짜리 아주 대품, 왕대품입니다. 예, 이거는 비치후리대, 둥근잎 비치후리대입니다. 8만원. 예, 8만원. 야, 정말 이거 아주 큰 사이즈에다가 화분에다가 이거 심어 놓으면은 이거 달궈지면 너무 이쁜 아이죠. 둥근잎 비치후리대 요즘에 이뻐요. 예, 아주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이거 한 35cm 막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자, 탐르대 염자. 물 이쁘게 들었죠. 이건 10,000원짜리네. 크다. 아주 커요. 사이즈 좋고 목대 좋고, 예, 좋죠. 탐르대 염자 아주 물도 곱게 들었습니다. 또 흑괴리, 이건 3만원 합니다. 흑괴리 철화네요. 이거는 철화 3만원짜리 왕대품. 예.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백봉입니다. 10,000원 합니다. 백봉. 예. 10,000원짜리 아주 큼직한 사이즈. 예. 백봉 10,000원짜리 보셨고요. 요거는 레드 아이스 15,000원 합니다. 레드 아이스. 예. 큰 사이즈입니다. 지금까지는 큰 사이즈 보고 계십니다. 이거 프리티. 프리티가 얼마나 볼게요. 7,000원 합니다. 프리티. 예, 7,000원짜리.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예, 프리티가 있고요. 요거는 오스만투스 10,000원 합니다. 오스만투스 10,000원짜리.
자, 10,000원짜리 이렇게 생겼어요. 오스만투스 10,000원. 예, 요거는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15,000원 하네요. 15,000원입니다. 15,000원 레티지아 철화. 예, 철화입니다. 자, 철화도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지요. 레티지아 철화. 요거는 비치 후리대입니다. 이렇게 비치 후리대. 요거는 6,000원짜리입니다. 6,000원. 아이고, 안 나오네. 6,000원 합니다. 비치 후리대. 요거는 꽃대인지 꽃대 같아요. 러시오라리아, 예, 15,000원 합니다. 아, 요즘에 요거 이뻐지기 시작했어요. 예, 물들고 그래요. 빨갛게 들고. 자, 아주 대품이네요. 헤라 20,000원 합니다. 헤라. 예. 정말 이거 이렇게 군생들 헤라입니다. 헤라 20,000원짜리. 자, 20,000원짜리 이렇게 있어요. 또 백봉철화입니다. 이거 백봉철화 20,000원. 아주 왕대품입니다. 백봉철화 20,000원. 예. 백봉철화 20,000원짜리 있고요. 요거는 자, 환엽 글로리아 10,000원 합니다. 아, 요거 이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군생 정말 요 물들면 정말 이쁠 것 같죠? 동글동글, 얼굴들이 동글동글 동글하니 이쁘네요. 레드 노블이고요. 레드 노블 15,000원짜리입니다. 하고 자, 15,000원짜리. 이거는 핑크 샴페인이고요. 핑크 샴페인 10,000원 합니다. 아, 10,000원짜리. 자, 사이즈 요 정도고요. 핑크 샴페인 10,000원짜리. 또 일본 라자가 요거는 자, 40,000원입니다. 40,000원. 일본 라자가 40,000원짜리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아주 통통하고 예뻐요. 요 프리메라입니다. 프리메라 왕대품 50,000원. 자, 이 정도 큽니다. 사이즈 크고 50,000원짜리입니다. 요거는 레드 핑클 6,000원짜리. 예, 레드 핑클 6,000원짜리 있고요. 또 라밀라떼 철화 6,000원 합니다. 요 라밀라떼 6,000원.
요래 생을 하나 있는 거. 잎 조금 더 크면 이쁘더라고요, 이것도. 자, 앨리스 15,000원 하고요. 앨리스. 예, 이렇게 군생으로 앨리스 15,000원. 예, 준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아이는 이름이 레드 환타지야. 레드 환타지. 아, 끝 좀 보세요. 불 붙을라 그래요 지금. 레드 환타지 6,000원 합니다. 요거는 카올 멀티 립스틱 합식. 합식이래요. 이거는 아마 이래 한 합식 해놨대요. 이거는. 자, 10,000원 합니다. 예, 10,000원을 이렇게 세 포트, 두 포트 합식했나봐요. 아, 무지개 10,000원 하고요. 자, 무지개 이름이 좋죠. 농장 이름도 있죠. 무지개. 예. 요거는 리톱스 이렇게 12,000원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이인데 12,000원에. 아, 이렇게 요것도 물 들어가고 이쁘네요. 리톱스 이렇게 큼직한 것도 있어요. 20,000원짜리, 20,000원짜리입니다. 요거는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2개. 20,000원. 이쁘죠? 아, 정말 예뻐요. 또 아직까지 잠에서 안 깬 아이 같아요. 요거 자고 있어요. 자고 있습니다. 아주 저 엘 히어로. 아주 이름도 이쁘네. 엘 히어로입니다. 하고 요거는 10,000원씩 하네요. 아, 요거 여름에는 이래 오물이 갖고 자고요. 이제 이렇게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요거는 요 아이는 마룬힐이고요. 마룬힐 6,000원짜리입니다. 요거 마룬힐 6,000원짜리 여기 있고요. 아리엘 요거 야, 6,000원. 요 철화. 요건 대비 같은데 한번 볼게요. 대비 4,000원짜리. 예, 대비 4,000원. 핑크 스잣, 핑크 스잣 7,000원. 예.
아주 예뻐요. 7,000원짜리입니다. 요건 천사의 눈물이고요. 천사의 눈물 2만원 합니다. 천사의 눈물 2만원. 또 목은 뷰티, 자, 8,000원 합니다. 목은 뷰티 8,000원. 요거는 미니 황비황, 미니 황비황. 예, 요거 가격이 안 써지지 왜? 그렇죠. 가격이 없네요. 요 꽃도 이렇게 지금 피고, 아하, 이건 가격이 없어요. 요거. 자, 황홀한 연꽃 6,000원짜리. 자, 황홀한 연꽃 6,000원 합니다. 이렇게 이두씩. 요거는 라인 빨갛게 들면 엄청 예뻐요. 이것도 펑킨. 자, 펑킨 10,000원 합니다. 펑킨. 펑킨은 이제 꽃 피면 아주 꽃이 막, 이거 지금 아직 크게 안 돼서 그런지 꽃 피면 우리 집에서는 이거 펑킨 꽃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타닥타닥 막 피가 오래되고, 이게 오래 피고. 예, 펑킨도 이쁜 아이입니다. 문가디스. 자, 6,000원 합니다. 문가디스 6,000원짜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6,000원 합니다. 후레뉴 6,000원짜리. 아, 후레뉴가 진짜 언제 봐도 예뻐요. 어허, 이거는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네, 밑에요. 그죠? 어우, 세상에. 이건 누가 주문하면은 이런 거 먼저 달라고 하세요. 자, 자구가 딱딱 나온 거 딱 하나가 있다, 하나가. 아, 엘샤. 자, 엘샤 6,000원짜리 있고요. 엘샤. 아, 요것도 이렇게 군생으로 돼서는 다 이뻐요, 그냥. 자, 여기는 핑크 루비가 왜 이거 가격이 없어요. 자, 미소 10,000원짜리 있고요. 미소 10,000원짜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진이. 자, 양진이도 자구가 지금 이렇게 싹 달고 있고요. 10,000원 합니다. 양진이 10,000원. 자, 양진이 10,000원. 엘리자베스 10,000원짜리고요. 엘리자베스 10,000원. 예. 또 프리메라 8,000원입니다. 프리메라. 아, 정말 프리메라 8,000원짜리 이렇게. 아, 이 아이는 왜 이렇게 자구가 희한하게 막 철화로 막 달리고 그랬죠. 좋다 요거. 그렇죠. 자, 요거 너무 좋아요. 아, 소인재금 20,000원짜리 있습니다. 소인재금 20,000원짜리. 자, 이렇게 20,000원짜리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또 천재금 준비가 되어 있고, 요거 춘맹 가격을 여기에 이제 이따가 이제 알려드릴게요. 춘맹이 있고요. 우리 연느 2만원짜리 있습니다. 우리 연느 2만원. 예. 요거는 플리리 DT고요. 6,000원 합니다. 2도 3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핑크 루비요 있네요. 가격 있는 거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10,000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예, 멀로 8,000원짜리. 예. 아주 멀로 통통하니 이쁩니다. 보세요. 자, 라울. 자, 라울 한번 보실게요. 라울 10,000원 합니다. 10,000원짜리 라울, 라울이. 자, 라울이 이렇게. 금왕성. 와, 금왕성 이거 진짜 물 이쁘게 들면 엄청 막 그냥 난리가 날 텐데 이거 지금 물이 안 들었네. 예. 금왕성 15,000원. 예. 자, 15,000원 합니다. 예. 자, 여기까지네요. 자, 준비한 이제 아이들 여기까지입니다. 아, 진짜 볼거리 구이 뭐 천 막 진짜 여기 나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도 잘 들고 이제 막 너무 이쁜 아이들 많습니다. 네, 그러면요, 오늘은 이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